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수젠텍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자료 검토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젠텍 9시 55분 기준으로 17,850원이었습니다. 2.88%가 오른 거였는데요. 지금은 좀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시가총액 순위가 129위로 코스닥 중형주쯤 됩니다. 액면가는 500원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볼 게 없습니다. 투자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래 정지가 있었는데요. 투자 지표들이 영 엉망일 만큼 기업 내용은 좋지가 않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거래 매매 내용이 없는데, 매매 동향이 없는데 그 이유는 3월 18일 날 거래 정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단기간 급등 때문입니다. 3월 17일 화요일 뉴스로 18일 거래 매매 정지가 있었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수젠텍 오늘 18일 매매거래 정지라고 제목이 떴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이후에도 2일간 40% 이상의 급등을 하여 하루 동안 거래 정지를 하였습니다. EVA가 계속 마이너스죠. 이런 종목에는 절대 투자하지 말라는 게 지침입니다. 그런데 투자들을 많이 하시네요. 그리고 영업이익 보시면 계속 마이너스입니다. 적자죠. 네, 여기 적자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ROE도 마이너스고요. 유보율도 좋지가 않습니다. 다만 부채 비율 하나, 이거 건질만 합니다. 즉 부채 비율 하나 빼고는 이렇게 모두 다 엉망입니다. 뭐 시장가치 비율도 그렇고요. 이건 아예 값도 없죠. 그리고 손익계산상으로도 영업이익이 계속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상장 폐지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5년 연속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면 상장 폐지인 걸 알고 있는데요. 어쨌든 지나가는 말이고, 부채 비율 하나만 기준 안에 들었고 나머지 항목들은 다 빨간색입니다. 특히 EVA 값이 지속적으로 마이너스라서 재무상으로는 꽝입니다. 좋지가 않습니다. 수젠텍 코로나19 진단키트 6개국 수출 소식에 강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3월 20일 금요일날 수젠텍은 코로나19 진단키트 6개국 수출 소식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베타값이 마이너스 0.85입니다. 지수가 떨어지는데 주가는 올랐습니다. 유동주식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수젠텍은 체외진단용 의료기기 및 진단시약류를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얘기죠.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의료기기 및 진단시약류를 제조, 판매한 업체입니다. 그런데 현황은 계속되는 영업적자 무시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외형이 축소되고 손실이 확대되었습니다. 의료기기 및 진단시약을 제조 판매하는 업체이고 외형 축소, 손실 확대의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지나가는 길에 잠깐 보는 매매 현황입니다. 일단 개인들은 오늘도 사고 있습니다. 양시장에서. 그렇지만 기관과 외국인들은 팔아제끼고 있죠. 예. 기관과 외국인 대 개인입니다. 자, 여기서는 바스켓 거래가 마이너스죠. 여기도 그렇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이 똑같이 이렇게 됐습니다. 좋지가 않습니다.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인들이 사고 있으나 바스켓 거래는 약세장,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 자, 이건 정리하는 겁니다. 주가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19 진단시약 6개국 수출 때문입니다. 재무상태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차트 분석입니다. 241선이 하락 중이고 부정적입니다. 하지만 다른 이평선들은 상승 중이고요. 긍정적입니다. 현재 추세는 상승장이 되겠습니다. 강세장입니다. 보시면 여기서 쭉 올라갔죠.
수젠텍 바차트입니다. 대략 상승장입니다. 바차트의 특징은 흐름을 알기 좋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런 면에서는 캔들 차트보다 훨씬 더 유용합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이걸 쓰는 이유가 되겠죠. 자, 플로우 차트에서는 오늘 방향성을 크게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르고 내리는 것이 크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말이죠. 여기서도 상승 하락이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 장중이어서 거래량이 없습니다. 현재는 하방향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목균형표 해석으로는 현재 강세장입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후행스팬 긍정적이죠. 그리고 기준선 전환선도 긍정적입니다. 거기에 구름대까지 긍정적이죠. 일봉 흐름. 그래서 세 가지가 모두 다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이기도 하고요. 다음은 삼선전환도와 MACD입니다. 삼선전환도 상승, MACD 상승을 해서 강세장입니다. 여기서 이 위치가 맞지 않는 것은 이 삼선전환 때문입니다. 삼선전환 것 자체가 원래 시간 개념을 무시하고 등락폭으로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현재는 양 지표 모두 다 상승장, 강세장입니다. 자, 역시계곡선입니다. 현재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고요. 매수 시그널이 나왔음 강세장. 스윙 차트 여기서는 강세장입니다. 급등하는 모양을 보였습니다. 강세장이죠. 렌코 차트인데요. 렌코 차트도 강세장입니다. 상승 중인 그림입니다. 자, 분산도인데요. 고점에서 현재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물린 겁니다. 얼마 안 되죠.
물린 계좌가 많지 않습니다. 수익이 난 계좌들이 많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대략 상승장이 주 추세이고 매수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지표 분석입니다. 그래서 지표는 보조 지표들 얘기합니다. 보조 지표입니다. 자, 여기서는 parabolic 시스템인데요. Parabolic SAR 상승, ADX 상승, DMI 플러스 DMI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장입니다. 그것도 추세가 강한 강세장입니다. 강세장, 강한 강세장, 추세 강한 강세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입니다. BB, 볼린저 밴드는 강한 상승세입니다. 그리고 MACD, DMA죠. DMA 상승 중이고요. 그리고 MFI 값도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네. 외국인 순매수 누적은 3월 6일 금요일에 반짝하고 나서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공매도 금지로 공매도는 없고 시장 조성자, 유동성 공급자 예외, 대차거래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지표들도 강세장이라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흐름은 강세장, 차트도 지표도 강세장, 하지만 재무를 보면 주의할 필요가 있음. 따로 정리를 하자면 재무는 정말 꽝입니다. 이건 절대 사서는 안 된 주식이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현재 시황으로는 안 살 수가 없죠. 다른 건 다 내리고 오르니까요. 하지만 중장기 거래 가시면 안 됩니다. 다시 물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리면 큰일 납니다. 언제 제 가격 올지 산 가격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오르긴 하겠지만 더 오를 것 같긴 합니다만 지극히 단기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단기 거래. 이거 물리면 대책 없습니다. 아무튼 좋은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예방 꼭 기억해야 할 행동수칙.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